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쓰리디 플라이입니다. 자, 오늘은 오에스사의 지에프 사십 가솔린 엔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면에 보이는 대로, 어, 어, 이 박스 디자인은 좀 약간 사이버틱하게 이렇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를 열면요, 이렇게 하고 어, 매뉴얼이 있습니다. 매뉴얼이 영문으로 된 거 하나, 자, 일본어로 된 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커 들어가 있고요. 어, 엔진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자, 요거 엔진, 그 다음에 ignition, 자, ignition 들어있습니다. 아이지 다시, 어, 영사, 아이지 다시 영사 ignition. 씨엠식스 타입이에요. 구십 도. 보통 뭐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게 뭐 구십 도가 뭐냐 이렇게 뭐 문의 주시는 분이 계신데, 자, 여기 보시면은 요 각도, 요 각 있죠? 각. 요게 구십 도라는 의미예요. 구십 도. 씨엠식스는 요 규격, 그래서 씨엠식스의 구십 도, 뭐 씨엠식스의 백이십 도, ignition마다 이렇게, 아, 분류를, 아, 제조사에 해놓고 있어요. 자, 요건 ignition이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플러그입니다. 스파크 플러그. 뭐 요게 이제 씨엠식스 타입 스파크 플러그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소음기죠. 소음기 머플러. 머플러가 알루미늄 재질인데 굉장히, 이거 보십시오. 굉장히 두껍죠. 자, 자, 이 부분은 나중에 가공하셔가지고 smoke nipple 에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아마 그거 사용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요 방열 핀 있고요. 방열 핀. 자, 잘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경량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매니폴드고요.
자, 요거는 아, 용도를 모르겠네요. 제가 요거는 매뉴얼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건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여기 들어가 있는 품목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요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뭐 따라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일단 엔진 볼까요? 엔진을 보면 전체적으로 아, 이, 다 부지네요. 전체적으로 일단 다 부져요. 이 지에프 사십은요, 오에스사에서 그 이제 제작하는 포 사이클 엔진 중에 가장 상위 버전입니다. 이 위에는 포 사이클, 어, 엔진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십 씨씨의 포 사이클, 그러니까 뭐 우리가 예전에 외웠듯이 흡입, 압축, 폭발, 배기하는 그 순서로, 아, 엔진이 구동되는 포 사이클 엔진입니다. 일단 정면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밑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 이렇게, 옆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돼 있죠? 자, 그리고 헤드 부분, 헤드 부분. 자, 엔씨 가공 해, 하셔, 해가지고 아주 그냥, 어, 잘 만들었네요. 자, 그리고, 어, 카브레타는 이제 Walbro 카브레타 들어있습니다. Walbro 카브레타. Walbro 카브레타에 아, 벤추리 달려 있어요. 이 벤추리가 또 달려 있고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아이들에서 이 공기를 안정적으로 흡입하느냐 흡입하지 못하느냐, 아, 그 차이가, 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벤추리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피씨비 밸브라고 그래가지고 요거 포-, 일반 글로우 엔진이나 뭐 다른 여타 엔진 같은 경우 요게 이제 그 폐유가 나오는 구멍인데, 요거는 폐유가 나오는 구멍이 아니에요. 요 안에 크랭크 케이스에 있는 오일을 한 번 더 끌어올리는, 아, 그 시스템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체가 오염될 일이 없는 그런 밸브예요. 요거는 제작하실 때 그냥 열어두는 겁니다. 이 상태로 열어두셔야 돼요. 공기가 들어가는 구조예요. 자, 그리고, 어, 여기 이제 그 초크 레바, 친절하게 이제 초크 레바를 뺄 수 있는 구멍 홀도 이렇게 가공이 돼 있죠. 아, 돼 있고요. 자, 아주 그냥, 어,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느낌이. 저 너무 잘 만들었다. 자, 이 엔진은 사십 씨씨인데요. 보통 이제 그 우리가 투 사이클 엔진으로, 엔진으로 치자면 이제, 어, 삼십삼 씨씨, 어, 삼십오 씨씨 요 정도를 대신할 만한, 아, 그런 정도의 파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투 사이클하고 포 사이클은 파워를 낼 수 있는 영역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파-, 사실 비교하는 게 좀 약간, 아, 무의미해요. 영역이 다 틀립니다. 보통 포사이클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가솔린 기체에 장착을 하, 하지만 아크로배틱기 말고 뭐 스케일기라든지 스포츠기라든지 약간 이렇게 소리를 중요시하는 그런 비행기 있죠. 그러니까 그런 중저음에 가까운 그런 이상적인 배기음을 나는 그런 기체, 그런 기체에 장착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아요. 투사이클은 이제 뭐 약간 포사이클 엔진보다 약간 또 경량화가 돼 있기 때문에 어, 훌륭한 퍼포먼스를 내기 위한 그런 아크로배틱기라든지 쓰리디 기체라든지 이런 정도의, 어, 엔진에 장착하시면, 어, 됩니다. 어, 크랭크케이스 자체도 굉장히 그 이 중국산 엔진하고는 다르게 굉장히 표면이 멀끔해요. 멀끔해요. 아주 말끔합니다. 이쪽도 보시면 요 방열 핀 같은 것도 보시면, 어, 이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이렇게 그 이게 자질구레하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죠. 가공을 잘 못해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들이 하나도 없어요. 요쪽 앞에도 보시면, 저 방열핀도 보시면요. 자, 자, 그리고 카브레타의 레바는, 아, 위에 이제 그 스로틀 레바 있고 밑에 이제 초크, 초크가 이렇게 있는데, 사실 초크 밸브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스타팅을 할 때 스타터로 사용하기 때문에 요거는 가급적이면 열어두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쪽에 이제 연료, 연료가 들어가는 이제 inlet이죠. 요거고요. 어, 자, 요, 여기 보시면은, 어, 아이들하고 니들 밸브 여기 달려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들 그 스로틀 그, 그 레바 있죠. 아예 안 다치게 하는 레바 자체는 여긴 없습니다. 그 레바가 사실 있으면은 서보가 많이 망가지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그게 없는 줄 알고 더 가야 되는데 요게 막혀 있으니까 계속 부하를 받으면 서보가 나중에는 망가져 버리죠. 자, 이렇게. 자, 이렇습니다. 자, 가솔린 엔진 지에프 사십 가솔린 엔진. 자, 오늘 이렇게 그 지에프 사십 가솔린 엔진에서 한번 알아봤고요. 저는 또, 어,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